자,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저점을 만들고 거래량 동반하면서 반등이 잘 나와줬기 때문에 앞으로 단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파동이 그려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B파동을 보시면요, 너무 조정이 작기 때문에 이미 B파동이 만들어지고 다시 이전 A 고점 뚫고 올라가는 상승이 나오기에는 확률이 좀 적다라고 보고 있어요. 보통 이렇게 저점이 만들어지고 나서 첫 반등에 대한 조정 같은 경우에는요, 이전 저점을 깨기 일보 직전까지 되돌렸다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흔히들 double bottom이라고 부르는 패턴이 그래서 생기는 이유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이 단기 B파동이 소파동 에이비씨의 모양으로 지금보다 더 내려와 주게 되면요, 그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시는 구독자분들과 다 같이 진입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래서 체인링크 이미 기존에 들고 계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곧 진입을 해보실 예정인 분들은 미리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앞으로의 대응까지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일단 더해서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칠월 이십칠일 목요일 밤에 이런 식으로 제 번호로 칠 번 숫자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답장 남겨드렸습니다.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렸고요. 진입가 만 팔천 원 이하, 그리고 익절가는 이만 사천 원, 손절가까지 만 육천오백오십 원으로 다 정해드렸고, 상승 확률이 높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도 백 퍼센트 웬만하면 다 들어가라고 제가 신호를 드렸어요. 자, 매수 근거 보시면요, 형제 코인인 비트코인 캐시에 비해서 상승이 없었고요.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미만에 미리 진입을 해가지고 그 다음 매물대에서 전량 정리 예정이다라고 신호를 드렸어요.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문자 내용에서처럼 비트코인 캐시가 막 올라갈 때만큼 같이 따라가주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 단기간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보시면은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이라고 써져 있는데, 지금 저점부터 올라간 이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 그 피보나치 되돌림이 영 점 육일팔 미만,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한다라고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칠월 이십칠일 이때 번호를 남겨줬기 때문에 바로 그 다음날에 바로 진입이 가능했던 상황이었어요. 자, 그래서 매도 같은 경우에는 이전 매물대 부근, 이 매물대 상단 부근인 이만 사천 원 부근에 이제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결국에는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비트코인 골드 하나로만 계좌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의 단기간 수익을 뽑아내신 겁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비트코인 골드뿐만이 아니라요, 저희가 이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기대하고 있는 코인에 진입을 할 예정이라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매수, 매도 신호 그리고 손절가까지 다 잡아주는, 이렇게 떠먹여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잘 없어요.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가 뭐 나중에 돈을 달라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문자 한 통, 아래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저희 소통방에 꼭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으로 대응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 보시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단기 에이비씨가 나중에 만들어진다라고 한다면 그게 또 하나의 더 큰 규모의 large A 파동이 되는 거고, 그럼 다시 B 파동 조정 받고 C 파동 상승으로 다음 상승장의 본격적인 고점 갱신을 위한 상승이 이렇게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라도 제가 요즘 계속해서 드는 생각이, 여러분, 이제 정말 비트코인의 반감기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에요. 비트코인 발행 가능량이 반토막이 난다라는 건요, 최소한 비트코인조차도 두 배 이상의 가치가 순간적으로 올라가는 순간이 나와준다라는 건데, 다른 이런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 이상으로 급등이 나와주기에 정말 좋은 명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한동안은 계속해서 상승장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예전에 했었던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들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기대 수익 자체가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고, 사실 우리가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이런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지금 이런 시점에서, 즉 많은 주목이 되고 있는 지금 이 시점부터 다가와주는 다음 상승장에서는요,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들 또한 이전 고점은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도 업비트 상장 직후 찍었었던 역대 최고점 약 팔만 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 대비해서 약 여덟 배 정도는 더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약 칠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갈 자리가 이제 곧 나와준다라는 뜻입니다. 자, 과연 그렇게까지 가격이 다시 올라갈 수 있을까 생각이 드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없었던 가격대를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겹쳐져 있는 다음 상승장에서 최소한 이전 고점만 뚫어주더라도 이 정도의 수익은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상승장에 먹을 수 있는 최소한의 기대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려도 어차피 안 할 사람들은 안 해요. 결국에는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후회하실 분들 분명히 지금 제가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도 계실 겁니다. 자, 그래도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행동하고 실천하고 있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나중에라도 이렇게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게 주식이나 코인이나 마찬가지겠지만 어차피 애초에 모두가 다 같이 사이좋게 수익 본다라는 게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 중에 특히 저번 불장 경험을 해보셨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오는 다음 불장에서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랄 뿐이고요. 자, 그리고 잠깐 비트코인 차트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일봉상 가격 고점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일봉상 알에스아이 지표는 계속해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도 언제 꺾여서 내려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해서 아무거나 막 올라타지 마시고요. 웬만하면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다 같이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이 되곤 있지만 영리 목적으로 운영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분들이 대응을 해주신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간혹 가다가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도 연락이 없냐라면서 한 시간 단위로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루 열 명씩 하루 열 명씩 끊어가지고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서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그 다음날까지는 다 연락을 드리고 있어요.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저희가 담당자 배정해가지고 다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정도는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 게, 지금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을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하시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분들, 학생 또는 주부분들이신데 늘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가지고 아프면은 혼자서 스스로 수술을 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근처에 있는 병원의 의사라도 찾아가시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씩은 최소한 챙겨 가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지금 물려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떤 코인으로 내가 수익 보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저희 소통방 들어와서 나갈 때까지 그 모든 과정에서 일체의 금전 요구 절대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은 그냥 그때 가가지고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수익까지 더 챙겨가 보셨으면 합니다.